로드 저스티스가 준비한 짧은 영상은 뒤 번호판을 가린 트럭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뒤 번호판이 후부 안전판으로 인하여 가려져 있습니다. 자동차관리법 제10조란 무엇인가? 1. 시도지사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동차 등록 번호판 가로 열고 이하 등록 번호판 가로 닫고를 붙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5. 누구든지 등록 번호판을 가리거나 알아보기 곤란하게 하여서는 아니되며 그러한 자동차를 운행하여서도 아니된다. 법에 나와 있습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알아보기 곤란하게 하거나 어렵게 해서는 안됩니다. 이 차량은 경찰서에서 업무 처리하였고 연장 사유를 보니 피신고 차량 조사차 기일 연장하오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요. 이해합니다. 답변 보니까요. 교통조사팀에서 담당자가 배당하여 조사 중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동차관리법 제10조 위반은 하지 맙시다. 영상 마무리할게요.